오늘은 백스윙의 꼬임을 최대한 끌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백스윙 때 꼬임이 많이 발생해야지 다운스윙 때 빠른 추진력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골반의 움직임과 어깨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골반하고 어깨만 말씀드린다고 해서 하체가 빠지는 건 아니에요. 항상 1순위는 이 발의 리드예요. 항상 이 발의 리드고 체중 전환의 리드지만, 이 많은 분들이 이 회전의 순서를 맞추지를 못해서 꼬임이 발생이 되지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골반하고 어깨 움직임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클럽 두 개를 준비했는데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 이 앞에 있는 게 어깨고 뒤에 있는 게 골반이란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꼬임이 발생하지 않는 이유가 이 어깨부터 회전을 하고 골반이 뒤늦게 따라 도니까 꼬임이 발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선수들 같은 경우는 골반이 먼저 움직이고 어깨가 따라서 돌아요. 그 과정에서 골반 45도 정도 돌고 어깨는 그걸 추월을 해버리죠. 그리고 이 어깨가 도는 과정에서 골반은 다시 왼쪽으로 방향을 전환을 해요. 그럼 서로 이런 꼬임이 발생이 되죠. 이런 꼬임이. 이게 바로 X팩터라고, 이 골반의 각과 이 어깨 회전의 각에 이 각이 커야지 많은 꼬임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어깨가 먼저 출발하거나 아니면은 어깨하고 골반하고 같이 회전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니까 꼬임이 많이 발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X팩터 값을 늘려야지 많은 꼬임을 발생을 시키고 다운스윙 때 빠른 방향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다시 스틱으로 예를 들어 드릴 거예요. 자, 하나는 골반에 위치시켰고 하나는 어깨에 위치를 시켰어요. 자, 그러면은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어깨부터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골반부터 움직여요. 이렇게 약간 골반부터 움직이고 이 추진력으로 인해서 상체가 움직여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어깨의 회전이 골반을 추월을 하게 되고, 이 추진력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 골반이 다시 반대쪽으로 방향 전환을 한단 말이에요. 이 시점이 트랜지션 시점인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어깨의 각도와 이 골반의 각이 서로 벌어졌죠. 자, 이게 X팩터예요. 이 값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착각을 하고 계시는 게, 선수들이 이 하체를 고정하고 골반을 고정하고 상체를 이용해서 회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은 많은 분들이 보는 그 전환의 시점, 이 트랜지션 시점에는 이미 골반은 갔다 온 거란 말이에요. 슬로우로 보면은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를 꼰 것 같지만 사실 골반은 갔다가 왔죠. 그 과정에서 많은 꼬임이 발생이 되는 건데 구분 동작으로만 보시니까 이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를 꼰 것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백스윙으로의 추진력도 없고 다운스윙으로의 추진력도 없고 이 어깨에만 힘이 들어가고 제일 늦게 움직여야 하는 클럽 헤드가 제일 먼저 움직이고, 그러니까 클럽 헤드에 힘이 안 실리고 어깨에 힘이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면은 어깨부터 움직이니까. 골반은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어깨만 움직이려고 하시니까 꼬임이 발생되는 것 같지만 정작 헤드 클럽에는 추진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순서를 말씀드리면 항상 이 발이 먼저예요. 이 발이 항상 먼저 움직여서 힘을 전달하는 쪽으로의 추진력을 일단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 명치 쪽에 있는 이 무게중심도 발과 함께 같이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 놓고, 그 다음에 골반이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골반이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상체가 따로 움직이다가 골반이 방향 전환을 먼저 해요. 그럼 이 상태가 백스윙의 꼬임이 극대화가 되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하체를 고정하고 꼬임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체가 항상 제일 먼저 움직이면서 추진력을 만들어주고 그 움직임에 의해서 상체가 움직이니까 서로 꼬임, 텐션이 발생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 알고 계셔야 할 게 하체를 딱 고정하고 백스윙 한 다음에 골반부터 쓰는 게 아니라 백스윙 때 이미 골반은 갔다 온 거란 말이에요. 이 상태가 트랜지션 때 많은 꼬임을 발생을 시키는 거니까 하체를 고정하고 백스윙 때 어깨만 꼬시는 게 아니라 골반이 미리 갔다 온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 1번으로 회전되는 거는 발바닥이죠. 이 발바닥의 토크, 땅과 발바닥이 연결이 돼서 이 발바닥이 비틀어지고 그 다음에 골반이 비틀어지고 어깨가 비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운스윙도 발이 항상 먼저 움직이니까 자, 발이 디뎌지고 골반이 비틀어지면서 꼬임이 발생이 되고 이 추진력으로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이 어깨의 쓰임은 최소화가 되니까 어깨에 힘이 빠지고 팔에 힘이 빠지겠죠. 자, 이렇게 골반을 먼저 움직이니까 허리가 아프다, 아니면 top ball이 맞는다, 뒷땅이 맞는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런 방법을 제대로 모르고 무작정 골반만 먼저 움직이려고 하시니까 몸에 많은 무리가 가죠. 항상 첫 번째는 이 하체가 기둥이 돼야지 이 골반의 회전력도 강해지는 거고, 그에 따라서 이 상체의 꼬임도 많이 발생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이 과정에서 이 코어 쪽, 이 골반 쪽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 왼쪽 어깨 쪽이 들리신단 말이야, 대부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골반과 어깨의 분리 과정에서 항상 이 어깨가 먼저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골반을 분리를 한다고 하시지만 실상은 어깨가 제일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왼쪽 어깨가 낮은 상태로 하체와 지면 반력 그리고 골반의 리드로 인해서 이 상체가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고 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을 하는데 몸에 많은 무리가 간다 그러면은 순서가 맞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부터 도는 거예요. 위에부터 쓰고 얘가 딸려가고, 그러니까 이 하체의 축이 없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힘을 쓰시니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지만, 선수들은 이런 동작을 아무리 많이 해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게 항상 제일 먼저 축이 잡힌 상태에서 순서에 맞게 몸이 움직이니까 몸에 많은 부담이 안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서 몸에 부상이 많이 가는 스윙이다라고 하지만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하는 스윙보다 몸에 무리가 더 안 간단 말이에요. 순서에 맞춰서 몸이 움직여 주니까 오히려 부상이 적은 거죠. 그래서 스윙에서 항상 가장 먼저 움직여야 할 곳은 발이에요. 항상 이 발이 가장 먼저 움직이면서 이 무게중심도 조금씩 조금씩 따로 움직이면서 진짜 운동을 만들어주고, 발이 디뎌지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어깨가 돌고 발이 디뎌지고 골반이 틀어지고 이 스파인 앵글 맞춰서 어깨가 회전을 해주시면은 몸에 아무런 무리 없이 빠른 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옆에서 보여드리면, 자, 오른발 디뎌졌어요. 자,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면은 체중이 왼발로 간단 말이에요. 왼발에서 디딜 때 오른발로 디뎌지니까 체중 전환은 자연스럽게 돼요. 자연스럽게 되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어깨가 돌아요. 자, 그러면 백스윙은 됐다고 가정을 하고, 자, 이 과정에서 이제 다시 왼발이 디뎌지면서 골반이 틀어지고 그 다음에 어깨가 돌면서 스윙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하체와 골반의 움직임 그리고 척추각을 유지해서 도는 상체 회전을 익혀놓기만 하시면 이 채를 그립만 좋게, 그립만 예쁘게 잘 잡으신 상태에서 이 팔을 몸에다가 연결만 시켜 놓으시고 몸의 움직임을 이용하시면은 어깨에 힘이 들어갈 일도 없고, 그래서 보통 선수들 같은 경우는 임팩트 때 이 왼쪽 엉덩이가 거의 다 보이죠. 반 정도 보이거나 많이 보이는 선수들은 이 왼쪽 엉덩이가 거의 다 보인 상태에서 임팩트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팔이 빠르고 어깨가 빠르니까 임팩트 때 왼쪽 엉덩이가 보통 보이지가 않죠. 그러니까 순서가 맞게 움직이지 않으니까 거리가 안 나고 어깨에 힘이 안 빠지고 클럽 헤드에는 추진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유연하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보통 이 정도의 분리는 다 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움직임 자체를 모르시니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을 트레이닝을 하시고 이 상체의 스파인 앵글을 유지해서 이 회전하는 느낌을 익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면서 설명은 다 쉽게 알아듣고 하신다고 하지만 이 골프는 머리로 하는 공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으로 익히는 숙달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머리로만 안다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고 항상 몸으로 어느 정도는 숙달을 시키셔야지 이런 동작들을 할 수 있는 거고, 조금 더 편하게 쉽게 거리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로만 움직이면은 스윙이 굉장히 힘을 쓰는 것 같이 보이고 빨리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상은 이 헤드 끝에 힘이 실리지가 않는 거죠. 근데 이렇게 순서를 맞춰서 움직이시면은 오히려 여유 있어 보이고 힘을 쓰는 것 같지 않지만 이 헤드 골프 클럽에는 내 몸과의 이런 텐션이 생겨서 이게 유지가 되면서 오면서 빵 터지는 거예요. 이 터지는 시점도 이 헤드에 힘이 실리니까 이게 여기서 탁 이런 힘이 생기는 거지, 이거를 팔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내 몸에 이런 순서를 맞춰서 움직이는 이런 동작으로 인해서 이런 텐션을 만들어 주면서 빵 터지게 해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 1번은 항상 발바닥에 토크, 그 다음에 골반 회전, 그 다음에 어깨 회전. 그러면 생각보다 이 팔로 이 클럽을 움직일 때보다 굉장히 느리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이런 텐션은 훨씬 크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을 익히신 다음에 이 몸의 움직임을 빨리 하실 수 있다면 텐션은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수들이 살살 치는 것 같지만 거리가 멀리 나는 이유가 다 이런 움직임을 순서를 지켜서 움직이면서 이 클럽 헤드에 힘을 실어주니까 250m를 가볍게 쳐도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순서를 지키지 않고 이 헤드부터 움직이고 이 어깨부터 움직이면은 이 헤드 끝에 추진력이 생기지가 않고 이 샤프트의 탄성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이 발이 항상 제일 먼저 움직이면서 무게중심도 같이 움직여주고 이 지면 반력을 통해서 골반 회전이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깨가 가장 늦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야지 쉽게 거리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클럽과의 이런 텐션을 만드시는 거예요. 이 헤드가 제일 늦게 움직이게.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말한 순서를 지키고 이 몸에 이런 꼬임을 만들고 클럽 헤드, 클럽과의 텐션을 잘 유지해서 스윙을 하실 수 있으면은 가벼워 보이지만 멀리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50m는 정말 정말 가볍게 보내실 수 있어요.